안녕하세요. 수니컴쌤입니다. 윈도우 십 그림판 쓰리디 오징어 그리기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판 쓰리디를 실행해 줍니다. 그런 다음 바닷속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닷속을 꾸미기 위해서 브러쉬를 눌러주고 채우기를 선택해 줍니다. 그런 다음 색깔은 옥색을 선택해 주고 팔레트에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색칠이 되었으면 바닷속 모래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레트의 크기를 오십 퍼센트로 바꾸어 줍니다. 그런 다음 스티커 눌러주고 질감을 눌러줍니다. 질감 모래를 선택해주고 드래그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바닷속 모래가 표현이 되었습니다. 다시 팔레트의 크기를 백 퍼센트로 바꾸고 오늘의 주인공 오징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쓰리디 쉐입를 선택해 줍니다. 그런 다음 원통을 선택해 주고 색깔은 진한 빨강을 선택해 줍니다. 드래그해서 원통을 넣어줍니다. 다시 한번 쓰리디 쉐입 선택해 주고 이번에는 원뿔형을 선택해서 마찬가지로 드래그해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크기를 조절해주고 크기 조절이 되었으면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원뿔을 하나 더 입력해주고 크기를 조절해서 오징어의 모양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징어의 모양이 만들어졌으면 전체 오징어 모양을 드래그 해줍니다. 그리고 색깔을 바꾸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징어의 대략적인 모양이 완성이 되었으면 전체 드래그해서 그룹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구십 도로 회전을 해주고 크기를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징어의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오징어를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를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 스프레이를 눌러주고 위쪽에서부터 스프레이를 뿌려줍니다. 이렇게 스프레이를 뿌린 다음 크레용을 눌러주고 양쪽에 점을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오징어의 긴 다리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쉐입 선택해주고 쓰리디 그리기에서 감 브러쉬를 선택해줍니다. 그런 다음 감 브러쉬로 오징어 다리를 열 개 그려줍니다. 이때 두께는 십입니다. 다리 하나는 길게 그려줍니다. 이제 모두 그렸으면 체크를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 색편집 눌러주고 색깔을 연한 색깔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Z축 위치를 눌러서 요렇게 다리를 오징어에 넣어주면 됩니다. 이제 오징어의 모양이 완성이 되었으니까 오징어에 눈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메뉴에서 스티커를 선택해 줍니다. 그런 다음 올빼미 눈을 선택해 주고 클릭을 해줍니다. 크기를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를 적당히 조절하고 드래그해서 적당한 위치에 옮겨줍니다. 그런 다음 우표를 눌러서 오른쪽 눈도 넣어주고 체크를 눌러주면 오징어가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선생님과 함께한 오징어 그리기 수업 어땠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